2022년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를 읽어오는 일이 이제 마치게 되었습니다. 옛적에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선하신 하나님의 뜻, 아들을 통해 이루실 그 뜻이 과연 무엇인지, 그것이 왜 우리에게 복이 되는지 우리는 1년 동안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찾아보았습니다. 예수를 떠나고 싶은 그 믿는 신앙에서 이제는 세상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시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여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답을 찾아서 우리는 히브리서를 읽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목자이신 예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소망을 굳게 할 만한 그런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한 가지 소원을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즉 샬롬의 하나님, 온전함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심으로 이를 통해 우리에게 복이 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는 그런 소원을 가지게 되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요, 우리의 기도 제목이요, 우리 삶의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마지막으로 하는 말을 우리가 들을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 말을 잘 듣는 것이 아마도 이번 한 해의 좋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22절에 마지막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을 마지막으로 하고 있을까요? 혹시라도 받아들이지 않을까 염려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용납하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를 아마도 몇 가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만한 것은 그들이 이미 그 신앙을 버리고 예수를 떠나기로 결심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권면의 말을 용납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능성이 아주 낮은 그런 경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 가능성이 높은 하나는 21절 가운데 나오는 온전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시는 그 모든 일의 주어가 하나님이라는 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고 이루신다면, 그렇다면 나의 책임은 없지 않느냐? 내가 굳이 이 권면의 말을 받아들여서 무언가에 열심을 낼 필요가 없지 않느냐? 내 책임이 없다라고 말할까봐 그래서 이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흔한 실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면 사람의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히브리서 기자는 여러 번 사람의 책임과 관련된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장 1절에 보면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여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한 바 있고, 3장 12절에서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경고했으며, 4장 1절에서는 안식이 남아있지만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두려워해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이어 4장 11절에서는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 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조금 뒷부분을 보자면 예를 들어 10장 23절에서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아야 한다라고 권면하였으며, 더 뒤로 오자면 형제 사랑 혹은 결혼을 귀히 여기는 것 같은 실천적인 권면들을 통해 사람에게도 책임이 분명히 있음을 여러 번 알려준 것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사람의 책임을 말하면 마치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어야 할 것처럼 오해하는 경우도 우리에게는 자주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증거가 될 만한 것이 22절 말씀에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권하다 혹은 권면이라는 말에는 위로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 권하는 바 그 권면의 말을 용납하고 그 말대로 행하면 위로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을 하실 때에 사람의 도움이 전혀 없이도 하나님은 원하시는 모든 일을 홀로 행하실 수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행할 바를 알려주시며 그것을 행하게 하심으로써 당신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복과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홀로 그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지만 우리에게 그 일을 하도록 하시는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권면하시는 일에 우리가 그것을 용납하고 행하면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속히 돌아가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서로 보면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상황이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급한 대로 간단하게 써 보내는 히브리서 기자의 마음은 이렇게 써 보낸 이 권면의 말을 우선 용납하여 받아들여 그 말대로 행함으로써 히브리서 독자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도리, 그 소망을 굳게 하기를 원하는 것이며 목자이신 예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것이고, 자칫 떠내려갈 수도 있는 그 위험한 상황을 면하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히브리서 독자 모두가 하늘 안식에 들어갈 것을 원하기 때문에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3절에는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디모데가 풀려났고 나에게로 오는 중인데 그가 오면 함께 너희에게로 가겠다라는 것을 알리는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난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이 말을 여기서 하는가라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물론 이 소식 자체도 중요한 소식입니다. 히브리서 독자들에게는 위로가 될 만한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디모데가 놓였다라는 것은 디모데가 갇혀 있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히브리서 독자들이 기도하고 있었을 것이고 18절 말씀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지금까지 너희가 쭉 기도해 왔는데 앞으로도 계속 기도하기를 원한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히브리서 독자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에 그들을 향하여 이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써 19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원한다 했는데, 이것도 기도하면 역시 속히 이루어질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더 중요한 내용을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 이 한 경우 디모데의 경우에 한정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에 대해 기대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디모데의 노인 소식을 전한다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가 노인 이 경우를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 일하심을 통해 자기 백성들을 해방시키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이고, 이제 히브리서 기자가 속히 자기들에게 오면 그 오는 것을 통해 자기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것이며 자기들에게 해방의 복, 큰 복이 오게 될 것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디모데가 노인 소식을 전함으로써 히브리서 독자들을 향하여 큰 기쁨과 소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문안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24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문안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23절 디모데가 풀려난 소식을 전하는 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24절에 나오는 문안이라는 것은 만났을 때 혹은 헤어질 때 하는 인사 정도로 번역이 가능한 단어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의도로 사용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교리조차 간단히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인사 정도를 문안하라라고 명하는 것은 조금 이상하다고 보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성도를 향하여 힘이 되고 소망이 될 만한 23절 디모데가 놓인 것 같은 그런 소식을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서로 전달하여 문안하여 조금이라도 더 유익을 주려는 그런 의도로 기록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24절 하반절에 나오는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는 이 말씀도 역시 중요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이 지금 히브리서 기자와 함께 있으며 그들은 히브리서 독자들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그 사람들이 우리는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들이 문안한다는 소식은 히브리서 독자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문안은 우리 사이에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그 뜻이 실현되도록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산 결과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그 기쁜 소식을 서로 나눔으로써 힘과 소망을 얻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전체가 25절로 끝나고 있는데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축도로 끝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축복의 기도로 이 모든 말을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간절히 비는 간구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그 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일에 너희 모두가 성공하기를 바란다라고 그렇게 복을 비는 기도로 이 모든 말씀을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옛적부터 말씀하신 하나님, 마지막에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뜻이 실현되기를 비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이며 그러므로 반드시 들어주실 기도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를 위한 가장 큰 복을 비는 그런 기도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모든 성도를 향하여 사실상 이것 외에 빌 것이 없는 그런 기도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식의 그런 기원이 아니라 이 기원이 이루어지도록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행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돌아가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지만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어려워서 가지 못하고 있는 히브리서 기자가 급한 대로 간단히 써서 보내므로 이 모든 중요한 사실을 알게 한 후에 히브리서 독자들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여러분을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라는 말과 같은 말이며, 그러므로 히브리서의 그 앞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마치 사도 바울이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 같은 그런 간절한 훈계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마치 예배를 마칠 때에 하는 축도와 같은 그런 말씀이 지금 마지막 절에 나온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배를 마칠 때 축도로 고린도 후서 13장 13절 말씀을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축도를 합니다마는 이것이 고린도 후서 전체를 마치는 말인 것처럼 여기서도 축도로 히브리서 전체를 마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2절 권면의 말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전체가 설교인 것을 분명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먼저 설교를 하고 그 후에 여러 소식들을 알려 문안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도함으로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5절 말씀은 그저 단순히 복을 비는 인사말 정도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심에 대한 하나님 자신의 약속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마태복음 가장 마지막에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 같은 지켜주신다는 약속이 히브리서 마지막에 우리를 향하여 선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오심을 기념한다고 온 세상이 떠들썩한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의미를 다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옛적부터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그 아들 예수를 통해 하신 말씀이 무엇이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목자로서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오셨으며 그 모든 일이 곧 하나님의 말씀하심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하신 일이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성경을 우리가 잘 배워야 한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분명하며 또 그 배운 말씀을 용납, 즉 받아들여야 하는 것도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또 이렇게 용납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렇게 살 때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 그 기쁜 소식을 우리가 서로 나누어야 옳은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가능한 것이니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마지막에 빌었던 것처럼 은혜 베푸시기를 우리 모두는 늘 빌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말 연시를 맞아 지난 1년 동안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돌아보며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1년 동안 주실 은혜를 구하는 시간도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 1년 동안 히브리서를 통해 배운 복음을 기억하시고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